이어서 주요 기사 경제 흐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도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고, 어, 개인들이 예, 지금 자금이 많네요. 어, 어제 이조에 이어서 오늘 칠천삼백 원, 삼백억 매수를 했다라는 부분, 예, 외국인하고 기관은 여전히 지금 빠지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 이에 대한 부분들을 개인이 받고 있는데, 일단은 지금 삼 차 협상에 대한 부분이 지금 잘 안되고 있죠. 어, 그래서 평행선을 달린 러 우크라이나 회담에 대한 부분들 기대에 못 미쳤다. 아, 큰 성과 없이 세 시간 만에 종료. 사 차 회담 진행에 대한 부분. 어, 그래서 지금 우크라이나 입장에서도 지금 니네가 뭔데 우리가 뭘 하든 말든 무슨 상관이냐라는 주의고, 어, 러시아는 이제 힘이 있으니까 깡패 비슷하게 우크라이나를 막 죽이는 거예요. 어, 그래서 푸틴 입장에서도 이미 지금 선을 많이 넘었고 이 제재 이미지에 대한 부분들이 완전히 배려버렸기 때문에, 예, 지금 노빠꾸죠. 어, 계속 지금 밀고 들어오고 있다라는 대목. 어, 그래서 너무나도 지금 가슴 아픈 상황이다. 아, 그래서 곡물 수급 불안에 물, 문 걸어 잠그는 국가들, 식량의 무기화 가속화. 아, 그래서 지금 밀 가격에 대한 부분들을 굉장히 지금 폭등을 하고 있고, 옥수수에 대한 부분. 그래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차지하는 비중이 상당히 크다라는 대목이죠. 어, 그래서 지금 이에 대한 이슈, 그래서 앞으로 또 곤충 먹자는 얘기가 나올지 모르겠어요. 어, 그래서 곤, 곤충, 어, 지금 어, 이 식량에 대한 언급이 계속 나오고 있었죠. 어, 그래서 앞으로 지금 이에 대한 부분 어떻게 커버할 것인지에 대한 이슈가 굉장히 또 크고요. 우크라이나 사태의 서울 휘발유값 리터당 천구백 원 돌파. 아, 그래서 야, 좌우지간 큰일입니다. 일단은 지금 뭐 위드 코로나 관련해서 이제 이동량이 굉장히 또 많아질 텐데, 지금 이제 뭐 꽃놀이 이런 것도 다니지 않, 않겠습니까? 어, 또 이제 윤중로에 또 벚꽃 피고 이제 이러면은 어마어마할 텐데, 지금 또 장난이 아니지, 유가에 대한 부분들. 어, 그래서 지금 뭐 운수업종, 어, 또 영업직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또 큰 여파가 있고, 개인도 마찬가지고. 어, 그래서 지금 글로벌 경제에 대한 부분들 이 휘청임이, 예, 지금 그야말로, 어, 굉장히 지금 정점을 달해 가고 있다라는 부분들, 정점이 지금 보이고 있지 않죠. 어, 이런 대목. 그리고 미국 중고차 가격 천정부지 급등세는 완화 흐름에 대한 부분, 어, 이월 만하임 중고차 지수 일월 대비 상승폭이 좀 떨어졌는데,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반도체가 안 돌아가다 보니까 신차를 못 만들어요. 그래서 중고차 가격이 굉장히 높죠. 그래서 테슬라 같은 경우도 중고차가 뭐 신차보다 더 비싼 경우도 있고, 어, 이런 대목입니다. 아, 그래서 이 지금 실질적으로 경제 회복에 대한 부분들 굉장히 둔화가 되고 있고 어렵다.
제이피 모건에서 모든 채권 지수에서 러시아 제외 초강수에 대한 부분들, 어, 그래서 명분 없는 정쟁 그만 죽여라 라는 대목이죠. 어, 네가 당당하면은 왜 스위스에 애인하고 자식 네 명을 숨겨놓느냐, 이제 이런 대목이죠. 어, 그래서 신흥시장 채권지수, 신흥시장 국채지수, 어, 지금 사채지수에서 러시아 채권이 제외될 것이다 라는 부분들, 어, 그리고 벨라루스, 러시아 쪽쪽 빨아먹고 있는 베, 벨라루스 같은 경우도 환경사의 지배구조 이에스지 지수에서 제외를 했다라는 부분들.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이제 자금 이탈에 대한 부분들이 가속화되고 있다라는 부분이요. 어, 독재자 고집불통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국가부도 확정, 어, 곧 푸틴 사망 소식이나 쿠데타 소식 들리겠다. 그래서 지금 현상금이 지금 십이억이 걸려있죠. 어, 그래서 지금 이에 대한 부분들이 어떻게 끝날지, 예, 또 이스라엘 또 특수부대에 대한 부분들, 여기는 지금 어떤 움직임이 나올지, 예, 굉장히 또 큰 이슈다. 서방 국가와 러시아 에너지 전쟁이 시작이 됐다. 어, 미국 동맹국 러시아 원유 수입 금지 논의. 국제유가 상승 막으려 노력 중이다. 러시아 제재 시 유가 지금 백 불 넘었죠. 백오십 불 가고 있는데 이백 불이 아니라 삼백 불까지 넘어갈 것이다. 세 배. 예, 그래서 미국과 동맹국 소비자 부담 가중에 대한 부분, 어, 그래서 너무나도 지금 큰 이슈고, 어, 이거를 어떻게 다 잡아나갈 것인지 내일 대통령이 이제 선출이 될 텐데 너무나도 지금 큰 이슈입니다. 이 모든 것들을, 어, 잡을 히어로가 나와줘야 된다. 그래서 이런 리스크를 딛고 올려, 올려줄 수 있는 이런 후보가 누구일지 굉장히 또 궁금합니다. 그래서 지금 뭐 굉장히 난리가 아니고, 어, 이에 대한 부분들, 어, 그리고 이제 불난 것들도 굉장히 또 크죠. 팔 점 오만 그루 금강송 군락지 불길, 헬기 투입에 대한 부분, 어, 그래서 너무나도 지금 이에 대한 이슈다. 그리고 이제 북에서도 비행기, 아, 미사일 빵빵 쏴대고 있고, 어, 지금, 어, 지금 또 넘어왔다라는 부분이죠. 그래서 굉장히 민감한 시기고, 지금 국방 관련해서도 아주 지금 중요한 시기다라는 대목들, 예, 다 좋아도 나라가 지금 힘이 없으면은, 어, 굉장히 또 크다라는 대목이죠. 예, 그래서 지금 이제 북한군에서 쫓기면서 왔다는 데서 귀순우가 없다니 신기하네. 예, 지금 이런 대목인데, 북과의 관계 이거를 누가 잘 끌어갈 수 있을지, 예. 꼬우면 시험청 선관위 징계 요구 글에 달린 공무원의 조롱에 대한 부분들, 예, 지금 지난번 엘에이치 사태 비슷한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어떻게 지금 있어서는 안 될 일들이 이렇게 일어나느냐. 아, 그래서 지금 이 비판의 여론이 굉장히 또 큰데요. 어, 그래서 지금 그 이 수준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문제가 있다라는 거죠. 어, 세금, 세금 맛있다 얌얌 꿀꺽에 대한 부분들 조사에 색출해라 라는 부분들. 어, 그래서 지금 굉장히 선관위에 대한 태도, 어, 굉장히 도마 위에 올라왔다. 그래서 어떻게 지금 이런, 어, 태도를 가지고 공직에 임할 수 있는지 의식 수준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지금 부정선거 자체가 얼마나 잘못된 거고 무서운 건지, 예, 지금 의식 자체도 아예 없다. 어, 라는 부분들 반대가 또 없어요. 어, 그래서 지금 이런 이슈인데 앞으로 지금 이런 태도가 굉장히 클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무원은 또 품위 유지에 대한 부분이 있죠. 어, 근데 어떻게 이런 글을 올릴 수가 있느냐. 아, 상당히 지금 큰, 큰 대목이고, 악마의 니켈 육십칠 퍼센트 폭등, 니켈 곱버스 개미 상폐 전액 손실 직면에 대한 부분. 어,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인버스 이제 곱하기 두 배 곱배스로 곱버스라고 하죠. 어, 하락에 베팅하는 건데 지금 이게 엄청난 폭등이 나왔어요. 어, 그래서 지금 올라가는 업종은 원자재, 지금 원유, 어, 가스 뭐 이런 것들 올라가죠. 국채 환율에 대한 부분들. 어, 그래서 너무나도 지금 어려운 상황이다. 아, 그래서 지금 이 모든 것들이 언제 정리가 될지 굉장히 또 큰 이슈다. 아, 라는 부분들. 위중증 천칠 명 육십사 일 만에 천 명대 이십만 칠천, 이천, 어, 칠백이십일 명 확진에 대한 부분. 어, 전혀 지금 확진자가 이십만 명대가 깨질 보일, 어, 기미가 안 보이고, 어, 상당히 엄중하다라는 대목입니다. 어, 그러면서 지금 오늘 또 나온 기사가 셀트리온 실적에 대한 부분이 있었고요. 어, 헬스케어, 예, 피하주사 램시마SC 국내 공장에서 생산, 식약처 허가에 대한 부분, 국내 제조소 추가에 따른 제품 승인, 예, 셀트리온 제약 오창 공장에서 생산 예정. 예, 그래서 에프디에이에서도 인정하고 있는, 어, 지금 인정받은 이제 공장이 있죠. 청주에도 있고. 그래서 피하주사 제형 자가면역 치료제 램시마 에스씨가 앞으로 제조가 된다, 국내에서. 어, 그래서 식약처는 램시마 prefilled syringe주 백이십 밀리그램, 아, 크론병, 척추염, 대장염, 관절염, 류마티스 관절염, 네, 지금 저출산 고령화에 대한, 어, 가장 큰 수혜가 되지 않을까 또 생각이 되는데요. 어, 지금 국내뿐만 아니라 글로벌로다가 굉장히 또 크다. 아, 그래서 정맥 주사에서 피하 주사로 바꾼 게 램시마 에스씨다. 아, 그래서 지금 요게 시장 규모가 십칠 조 정도 되죠. 어, 그래서 이에 대한 부분들을 상당히 가져올 것이다. 아, 이런 기대감. 그리고 지금 자회사 제약 오창 공장에서 제조해 국내 유통될 예정이다. 아, 그래서 지상 삼 층, 어, 한 칠백 평 정도. 어, 지금 굉장히 또 중요한 포인트죠. 어, 그래서 전혀 문제가 없고요.
앞으로도 지금 이에 대한 성장성 어, 기대감이 높다. 어, 그래서 유럽에서도 염증성 장질환까지 쓰인다. 십칠 조 시장 도전에 대한 부분들, 예, 글로벌로 뭐 문제가 없다. 아, 그리고 이제 오늘도 매출 일 점 팔 조에 대한 부분들 최대 기록 경신에 대한 부분, 앞으로도 이에 대한 판매를 지속해서 끌어갈 것이다. 아, 그래서 지금 오늘 같은 경우도 모든 종목들이 다 안 좋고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 그런데 셀트리온이 삼 퍼센트가 올라졌고요. 어, 지금 증선이 회계 감리에 대한 이슈, 요게 지금 정리가 돼야 될 것 같고, 합병에 대한 얘기가 왜 안 나옵니까? 합병에 대한 이슈가 나와줘야 될 것 같고, 어, 또 이제 코로나에 대한 부분들은 끝났나요? 오늘 또 확진에 대한 부분들이 장난이 아니고 지금 특히나 이제 학교에서 확진이 굉장히 또 크게 나오고 있어요. 어, 그래서 지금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이 지금 위중증과 이 사망에 대한 위협이 크다라는 거죠. 그리고 독감이 아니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러시아에 대한 이슈가 지금 사그라들지 않은 가운데, 그래서 지금 코로나라는 터널을 뚫고 나오려고 하는데 지금 러시아라는 이제 초대형 악재에 대한 부분들, 어, 그래서 이 모든 것은 미국과 중국이 좀 개입을 해서 마무리를 좀 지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돼요. 어, 그리고 지금 이제 코로나에 대한 부분들은 계속적으로 이 치료제와 백신에 대한 부분들을 만들어 나가야 되겠죠. 이 변이 창궐에 대한 이슈가 계속적으로 있기 때문에 지금 이걸 만드는 기업에 대한 가치는 죽지 않는다 라는 대목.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이 해소가 되고 어, 좀 정리가 되면은 좀 올라가 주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어, 그래서 일단 증선 이슈가 끝나야 될 것 같고, 합병에 대한 부분들, 어, 그리고 흡입형 치료제에 대한 부분들, 어, 앞으로 나올 재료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좀 긴 호흡으로 어, 바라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요 대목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